이십일 번 현금 예금 비율, 즉 요구불 예금분의 민간보유 현금 통화가 영 점 육이고 지급준비율, 요구불 예금분의 지급준비금이 영 점 이라면 엠 원 통화승수는? 통화승수를 구하는 문제인데, 통화승수는 통화 공급을 결정하는 과정에서 중앙은행이 공급하는 본원통화에 곱해지는 계수를 의미합니다. 아래 통화 승수를 도출하는 한 가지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한번 보면 각 기호에 대한 설명은 왼쪽에 나와 있고요. 그런데 문제에서 엠 원 통화승수를 묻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M이 통화량이라고 되어 있는데 통화량의 구성 요소를 보면 현금과 요구불 예금의 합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아래 엠 원에 대한 정의를 보면 이게 현금과 결제성 예금, 즉 요구불 예금, 수시 입출식, 저축성 예금과 같이 현금에 준하는 유동성을 가지고 있는 것을 결제성 예금이라고 하는데, 지금 통화승수를 도출하는 과정에서 M의 정의가 결국 이 엠 원의 의미를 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존에 통화승수를 구해서 풀 때 그 공식을 그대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통화승수는 통화량은 이렇게 정의를 하고, 그 다음 본원통화는 현금과 지불준비금의 합이고, 그리고 문제에서 주어진 현금 예금 비율, 요구불 예금분의 민간보유 현금 통화를 D분의 C라고 하면 그것을 small 씨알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 지급준비율, 요구불 예금분의 지급준비금인 D분의 R을 small 알알이라고 하면 이것을 각각 C와 R로 정리를 해서 위에 통화량과 본원통화식에 대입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D에 관한 식으로 변형을 한 다음에 M을 엠비로 나눠주면 이와 같이 되고, 여기서 엠비를 우변으로 넘겨주면 통화 공급이 본원 통화에 일정한 계수가 곱해진 모양으로 바뀝니다. 이 앞에 일정한 계수를 우리는 통화승수라고 하고요. 이게 엠 원 통화승수가 되겠습니다. 문제에서 주어진 현금 예금 비율의 영 점 육 그리고 지급 준비율의 영 점 일을 대입하면 이와 같이 되고, 이것을 정리하면 엠 원 통화승수는 이가 도출됩니다. 그래서 이십일 번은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십이 번 통화량 목표제와 이자율 목표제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중간 목표제에 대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중앙은행이 통화량이나 이자율을 조절해서 물가안정, 완전고용, 국제수지 균형 같은 정책 목표를 달성하고자 하는데, 이자율과 통화량을 조절하는 여러 가지 방식 중에 대표적으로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공개시장 조작이라고 해서 중앙은행이 채권시장에서 국공채를 매입하거나 매각함에 따라서 통화량을 조절하는 방식이 되겠고요. 그 다음 재할인율 정책이라고 해서 중앙은행이 금융기관에게 빌려주는 대출금에 대한 이자율을 조절함에 따라서 통화량을 조절하는 것이 있겠고요. 그 다음 중앙은행이 예금은행에 요구하는 법정 지불 준비율을 변경해서 통화량을 조절하는 정책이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정책 수단을 통해서 최종 목표인 이 물가 안정, 완전 고용과 같은 것을 달성하는 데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이러한 정책을 시행해서 정책의 효과가 나타나는 시점까지 시차가 있기 때문에 중앙은행은 이 최종 목표와 안정적인 관계를 가지는 중간 목표를 이용해서 시차에서 발생하는 정책의 실패를 최소화하는 방식을 택하게 되는데, 그게 바로 중간 목표제가 되겠습니다. 이 중간 목표제는 대표적으로 통화량 목표제와 이자율 목표제가 있는데, 아래 그래프를 보시면 이 경제에서 중앙은행의 통화량 목표와 이자율 목표가 최초의 이 균형점 이 수준인 엠 투와 알 투가 각각 통화량 목표와 이자율 목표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평면에서 수직인 실질 화폐 공급과 우하향하는 실질 화폐 수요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여기서 세로축이 명목이자율인데, 실질화폐 공급은 명목이자율과 관계가 없기 때문에 수직의 모습을 갖고요. 실질화폐 수요는 국민소득과 명목이자율의 함수인데 국민소득의 양의 함수고 명목이자율의 음의 함수가 되겠습니다. 실질화폐 수요가 국민소득에 대해서 양인 이유는 거래적, 예비적 화폐 수요가 국민소득이 늘어남에 따라서 늘어나기 때문이고요. 명목이자율에 대해서 음수인 이유는 투기적 화폐 수요가 명목이자율과 반비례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평면에서 실질화폐 수요 곡선은 우하향하는 모습을 갖게 됩니다. 그런데 이 최초의 이 점에서 화폐 수요 함수가 외부 충격으로 변동하는 일이 발생했다고 해보겠습니다. 만약 화폐 수요 함수가 엘투에서 엘원으로 감소했다고 하면 단기 균형은 실질화폐 공급은 P분의 엠투고 명목이자율은 알투에서 알원으로 하락하게 됩니다. 만약 중앙은행이 통화량 목표제를 선택했다면 지금 이 새로운 균형 수준에서 통화량은 통화량 목표인 엠투를 유지하기 때문에 중앙은행은 이 균형을 그대로 냅둘 것입니다. 그런데 이자율 목표제를 택하고 있었다면 이자율 목표인 알투보다 알원으로 하락한 상태이기 때문에 하락한 이자율을 다시 알투로 상승시키기 위해서 중앙은행은 이러한 정책 수단을 통해서 통화량을 감소시켜서 실질화폐 공급 곡선이 좌측으로 이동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자율 목표인 알투는 회복을 시킬 수 있는데 이 경우에 통화량 목표였던 엠투에서 엠원으로 통화량이 감소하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화폐 수요 함수가 외부 충격으로 변동할 경우에 통화량과 이자율 목표를 동시에 달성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즉, 화폐 수요 함수가 외부 충격으로 감소했다고 했을 때 만약 통화량 목표를 택하고 있었다면 문제가 없는데 이자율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화폐 공급을 줄여서 이자율을 다시 상승시켜야 되는데 이 경우에는 통화량 목표가 깨지게 되죠. 그래서 화폐 수요 함수가 외부 충격으로 변동할 경우에는 통화량과 이자율 목표를 동시에 달성하기 어렵게 됩니다. 이것은 화폐 수요 함수가 외부 충격으로 증가했을 때도 여러분들이 동일한 방식으로 생각을 해보면 통화량 목표와 이자율 목표를 동시에 달성하기 어렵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설명한 부분이 이 보기 사 번의 내용이고요. 그래서 이 보기 사 번은 맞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기 삼 번을 보면 중앙은행은 기준금리를 통해, 이것은 오른쪽에 있는 이 단기금리를 이야기하는데요. 이것을 통해서 장기 실질이자율을 통제할 수 있다. 이 중간 목표에 있는 이자율을 통제할 수 있다라는 의미로 적혀 있는데 여기서의 이자율은 실질이자율이 아니라 명목이자율에 해당합니다. 중앙은행은 기준금리를 통해서 장기 명목이자율을 통제할 수는 있지만 실질이자율을 통제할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이 부분이 틀린 보기가 되겠고요. 보기 삼 번은 피셔 방정식을 가지고도 설명할 수가 있는데 중앙은행이 기준금리를 통해서 명목이자율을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 문제는 실질이자율이 명목이자율에서 민간의 기대 인플레이션을 뺀 것으로 결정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앙은행이 명목이자율은 통제할 수 있지만 기대 인플레이션율은 통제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장기 실질이자율을 통제할 수 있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 다음 보기 일 번을 보면 화폐수요 함수가 명목 국민소득만의 함수라면 이자율 조절이 용이해진다. 화폐수요 함수가 명목 국민소득과 명목 이자율의 함수였는데 이게 명목 국민소득만의 함수로 가정을 할 경우에 어떻게 되는지 보면, 그러면 화폐수요 함수도 화폐 공급 함수와 같이 이 화폐시장 평면에서 이자율과 상관없이 결정되는 수직인 모습을 갖게 됩니다. 지금 이 경우는 실질화폐 수요가 실질화폐 공급보다 작은 초과 공급의 상태인데 실질화폐 수요는 소득이 변함에 따라서 좌우로 이동하게 되고요. 실질화폐 공급은 이 중앙은행의 정책수단을 통한 통화량 변동에 의해서 좌우로 이동하게 되는데, 그래서 이렇게 오른쪽처럼 어떤 P분의 엠원에서 균형이 달성되게 되는데, 이 경우 이자율을 보면 특정 이자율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무수히 많은 이자율이 대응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중앙은행은 화폐 수요함수가 명목 국민소득만의 함수라면 이자율 조절이 어려워집니다. 그리고 이것은 아이에스엘엠 모형에서 화폐시장의 균형식을 나타내는 엘엔 곡선의 모습도 이자율과 상관없이 수직인 모습으로 가지게 만듭니다. 따라서 일 번은 틀린 보기가 되겠습니다. 마지막 이 번은 화폐 수요가 이자율에 민감할수록 통화량 조절을 통한 경기 안정화 정책의 유효성이 커진다 라고 되어 있는데, 화폐 수요가 이자율에 민감하다는 이야기는 화폐 수요 함수에서 화폐 수요의 이자율 탄력성이 커진다는 것이고, 이것을 극단적으로 생각해보면 이렇게 화폐시장에서 화폐 수요 곡선이 이자율에 대해서 무한 탄력적인 수평의 모습을 가지게 됩니다. 이 경우에는 중앙은행이 통화량을 조절해서 실질 통화 공급 곡선을 좌우로 이동을 시켜도 명목 이자율은 변함이 없죠. 이 이야기는 아이에스엘엠 곡선에서 화폐시장의 균형식인 엘엔 곡선도 특정 이자율 수준에서 수평의 모습을 갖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금 여기서는 명목이자율이고 여기서는 실질이자율인데 아이에스엘엠 곡선은 기본적으로 단기의 모형이기 때문에 물가가 변동이 없다고 가정이 되어 있고, 그래서 피셔 방정식에 의해서 물가 변동이 없으니까 기대 인플레이션율도 제로가 되겠죠. 그래서 명목이자율과 실질이자율이 같기 때문에 같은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엘엔 곡선도 이렇게 이자율에 대해서 무한 탄력적인 수평의 모습이 되고요. 이 경우에는 중앙은행이 통화량을 조절하더라도 엘엔 곡선이 좌우로 움직이는데 우하향하는 아이에스 곡선이 움직이지 않는 한 이자율은 알투로 불변이고 국민소득 역시 와이제로로 불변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경기 안정화 정책의 유효성이 커진다는 것이 아니라 통화량 조절을 통한 경기 안정화 정책의 효과가 없게 됩니다. 즉, 이 아이에스엘엠에서 결정되는 국민소득은 총수요 측면의 국민소득인데, 만약 총공급 측면에 음의 충격에 의해서 실업이 존재하는 상황에서 정부가 통화량 조절을 통해서 경기 회복을 노리려고 할 때, 지금 이 아이에스엘엠 모형에서 알 수 있지만 통화량을 늘려도 총수요 측면의 국민소득은 불변이기 때문에 경기 안정화, 경기 부양의 효과가 없게 됩니다. 이처럼 화폐 수요 함수가 이자율에 민감할수록 통화량 조절을 통한 경기 안정화 정책의 유효성은 커지는 것이 아니라 작아지게 됩니다. 따라서 이십이 번의 문제는 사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십삼 번 다음은 A국가의 경제를 나타낸다. 총생산 갭을 제거하기 위해 정부 지출을 얼마나 변화시켜야 하는가?
소비의 행태 방정식부터 투자, 정부 지출, 순수출, 그리고 조세, 잠재 생산량이 주어져 있습니다. 먼저 우리는 총 생산 갭을 구해서 현재의 잠재 생산량과 균형 생산량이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를 확인한 다음에 정부 지출 승수를 구한 다음 정부 지출이 얼마나 변화를 해야 총 생산 갭을 메꿀 수 있는지를 확인하는 순서로 문제를 풀어야 되겠습니다. 먼저 균형 생산량을 구하기 위해서 개방경제의 국민소득 균형식을 써줍니다. 그리고 소비 투자, 정부 지출, 순수출 자리에 문제에서 주어진 이 값들을 대입을 해줍니다. 그래서 y에 대해서 정리가 되고요. 그러면 현재 균형 생산량은 만 이천사백이 됩니다. 그런데 잠재 생산량 Y star가 만 이천이니까 현재 총 생산 갭은 균형 생산량에서 잠재 생산량을 빼면 사백만큼 과열되어 있는 상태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사백을 제거하기 위해서 정부 지출이 얼마나 변화돼야 되는지를 구하기 위해 정부 지출 승수를 구하면 역시 국민소득 균형식에서 소비의 행태 방정식을 대입을 해주고, 그러면 독립변수가 될 수 있는 조세, 투자, 정부 지출, 순수출이 나와 있는 식으로 변형이 됩니다. 이것을 전미분을 해주면 아래와 같이 모습이 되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정부 지출 승수이기 때문에 디와이와 디지를 제외한 디티, 디아이, 디엔엑스는 모두 제로라고 가정을 하고 디와이와 디지 간의 관계로 식을 정리를 하면 정부 지출 승수 디지분의 디와이는 이가 나옵니다. 그러면 정부 지출을 늘렸을 때 그 두 배만큼 국민소득이 변화한다는 것인데, 지금 우리는 총생산계 사백만큼 감소시켜야 되니까 사백을 감소시키기 위해서는 정부 지출은 이백만큼 감소를 시켜야 됩니다. 따라서 이 문제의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이십사 번 화폐수요 함수가 소수로 표시된 명목이자율 i의 함수로 주어져 있습니다. 기대물가 상승률은 십 퍼센트, 화폐 공급은 팔천, 물가 수준은 이다. 피셔 효과가 성립할 때 균형 실질 이자율은 얼마인가? 기호에 대한 정의가 나와 있고요. 이 문제는 균형 실질 이자율을 구하는 문제인데, 우리는 화폐 수요와 화폐 공급이 일치하는 화폐시장 균형에서 명목 이자율을 도출을 하고, 그리고 피셔 효과를 이용을 해서 실질 이자율을 도출하는 순서로 이 문제를 접근하면 되겠습니다. 먼저 화폐시장 균형식에서 실질 화폐 공급과 실질 화폐 수요가 같다는 조건을 활용을 하겠습니다. 화폐 수요 함수가 실질로 주어졌기 때문에 이것은 화폐시장 균형식의 우변에 그대로 써주고요. 그 다음 왼쪽에 있는 실질 화폐 공급은 화폐 공급, 명목 화폐 공급이죠. 이게 팔천이고 물가 수준이 이니까 이분의 팔천이 실질 화폐 공급이 되겠습니다.
얘를 정리하면 명목이자율 I가 영 점 이, 이십 퍼센트로 도출이 됩니다. 그리고 피셔 효과를 사용을 해서 실질 이자율을 구해야 되는데, 실질 이자율은 명목 이자율에서 기대물가 상승률을 뺀 것이죠. 우리는 이 I를 영 점 이로 도출을 했고, 그 다음 기대물가 상승률은 문제에서 십 퍼센트로 주어졌기 때문에 여기다 영 점 일을 대입해서 계산을 하면 균형 실질 이자율은 영 점 일, 십 퍼센트가 나옵니다. 따라서 이 문제는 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